2023년 3월의 운세 화일간입니다. 병화일간과 정화일간 여러분의 3월 운세를 설명드립니다. 병화일간이란 뜻은 따뜻한 태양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죠. 리더자의 모습과도 같고 전체를 관장하고 다스리는 관리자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누구나 다 보여지는 밝음을 뜻하기도 하죠. 특히 이번 달은 내가 인정받는 때예요. 능력을 펼치고 준비했던 것들 나가서 확인하고 확장시키고 넓게 세력을 만들 수 있다는 때이기도 합니다. 또한 목적성을 명확하게 세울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해요. 병화일간에게 이번 달은 직위나 역할을 인정받는 것을 뜻합니다. 새로운 능력을 인정받게 되거나 승진하거나 직무를 부여받게 되는 귀한 운이기도 합니다. 승진하고 합격하고 결혼하고 사랑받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합당한 분으로 인정받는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좋은 인연을 만난다는 뜻이기도 하고 그러한 역할을 내가 책임감 있게 수행하는 그러한 때이기도 합니다. 이때는 내가 내 뜻을 더 크게 넓히고 확대할 수 있는 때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목적과 명분이에요. 내가 뜻을 높게 세우고 나의 책임감, 나의 관리 능력, 조직적인 능력, 사람을 관리하고 운영하는 태도, 리더십을 발휘해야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려면 내가 책임과 신의를 다해야 되는 때이기도 하겠죠. 그러한 역할을 할 때 인정받게 되고 합격하게 되고 승진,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 때이기도 합니다. 아주 바르신 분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번 달은 그동안에 준비했던 것들을 인정받는 그런 한 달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병화일간 여러분의 이달의 카드를 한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 장을 뽑아볼게요. 병화일간의 이달의 카드는 바로 Queen of Pentacle입니다. 펜타클이라고 하는 것은 돈, 금전적인 이득이란 뜻이기도 해요. 또한 권좌, 이렇게 큰 단단한 의자에 앉아있죠. 돌 의자이긴 한데 이것은 내가 지위를 갖춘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풍요로운 역할을 하게 되고 내가 책임을 지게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수익이 높아지는 그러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좋은 기회로 만드셔서 이번 한 달을 나의 가치를 인정받고 그리고 더 높은 지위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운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럴 때는 중요한 게 책임과 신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따를 수 있도록 또 나의 역할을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익적인 효과가 커질 수 있는 달로 보여집니다. 정화일간 여러분의 이달의 운세, 3월 운세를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병화는 큰 태양이라고 했다면 정화라는 것은 따뜻한 불, 뜨거운 불을 의미를 하기도 합니다. 뜨거운 불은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만물을 키우고 성장시키는 게 태양이라면 만물을 가치 있게 만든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기술 능력이 좋고 금융 능력도 좋고 만드는 재주가 있고 이렇게 손재주 막 탁월하신 분들 있잖아요. 아름답게 만들고 꾸미는 모습들도 아주 좋죠. 그러면 이달은 어떠한 운이 펼쳐질까요? 이때는 내 기술력, 내 실력 이런 것들을 훈련과 숙달을 통해서 전문성을 더 높게 만드는 거예요. 경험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내 가치를 만들어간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달의 운세는 창의력과 창작력, 융합과 통섭이라고 얘기를 해요. 나의 실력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갖다 놓는다던가 새로운 지식, 지혜를 첨부한다라는 뜻이고 의미를 담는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화일간에게 이번 3월의 뜻은 위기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내가 재능도 만들고 숙련과 숙달도 거치고 그리고 통합과 통섭을 통해서 가치를 더 크게 만들어야 되는 때인데 환경적인 부분에서는 리스크가 발생한다는 뜻이기도 해요. 어렵고 힘든 일이 나타날 수 있는 때일 수도 있다. 또는 특수한 역할을 수행하게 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보살피거나 아니면은 위험하고 어려운 것들을 해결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특수 역할, 임무를 수행하게 된다. 안에서만 하던 것을 밖에서도 해야 되고 내부 관리만 했다면은 이제 외부 관리도 해야 된다. 낮에만 일했다면은 주말에도 일하고 밤에도 일할 경우가 생긴다. 이렇게 이러한 운에서는 위기, 힘든, 어려움 이런 것들을 나의 성장의 과정으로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과정들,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결국은 나의 귀한 경험이 된다. 이러한 과정들을 잘 극복하고 이겨낼 때 나의 가치가 더 커진다. 그리고 리스크 방비를 좀 해야 돼요. 위험 요소를 좀 잘 찾고 어려운 사람들을 잘 도와주고 뭐 장애인이나 노약자나 취약계층처럼 힘든 분들을 잘 보듬고 살펴줄 때이기도 합니다. 자, 정화일간 여러분, 이번 3월 달은 내가 경험의 가치를 계속 만들어 나가는 때이기도 해요. 훈련의 시기예요. 피, 땀, 눈물이라고 하잖아요. 인고의 세월을 견딘다라는 뜻이에요. 왜? 나의 가치를 더 크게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이때 대비해야 될 것은 리스크에 대한 대비, 방비, 위험 요소를 좀 잘 체크하시고 잘못된 건 없는지 한번 조사도 좀 하시고 감시, 감찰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가 누군가가 나를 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내가 잘못된 것들이 드러나지 않도록 미리미리 방비도 좀 하시고 어렵고 힘든 상황들을 슬기롭게 이겨낼 수 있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갑작스럽게 힘든 일이 닥치게 된다면 막 당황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위험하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거라는 것을 미리 좀 준비를 하고 있다면 똑같은 상황이라도 덜 당황하고 더 효과적이고 능률 있게 대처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정화일간에게 이번 한 달은 위기의 순간이 도래할 수 있다. 어렵고 힘든 일이 나타날 수 있다. 하지만 나의 가치를 더 크게 만드는 경험의 시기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정화일간의 3월 이달의 운세는 어떤 카드가 나올지 카드를 한 장 뽑아볼게요. 정화일간 여러분의 3월의 카드는 바로 더 러버, 사랑의 신입니다. 사랑의 신. 아담과 이브가 만난 것처럼요. 모든 것들이 안정적으로 인연이 잘 맺어진다. 또 보시는 것처럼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더 좋아진다는 뜻이기도 하죠. 인연이 만난다, 좋은 사람을 만난다. 그리고 행복한 팀을 이룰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위기의 시간이기도 하고 숙련과 숙달이라는 시기이기도 한데 그 결론은 아주 해피엔딩이라는 뜻입니다. 성과가 나타난다, 계약이 체결된다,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다. 계약이 성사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아하는 행복한 사랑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병화일간, 정화일간의 이달의 3월의 운세를 살펴보면 병화일간에게는 책임, 의무, 역할에 대한 인정을 할 수 있다. 승진하거나 합격하거나 결혼하거나 뭐 이렇게 다 병화일간, 정화일간의 차이가 좀 있겠지만 병화일간이 이렇게 인정받고 목적, 뜻을 세우는 때라면 정화일간에게는 경험의 시기, 인고의 시기, 노력의 시기가 필요하다. 잘못된 것을 찾아서 개선시키고 더 나은 형태로 복구하고 특수한 역할을, 특수한 임무를 맡게 된다. 기존에 했던 역할이 아니라 새로운 일, 어렵고 힘든 과정처럼 보이겠지만 그 결과는 나를 더 가치화시킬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또 좋은 인연을 만난다는 의미도 있고요. 병화일간, 정화일간 여러분, 이번 3월 한 달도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으로 가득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능력도 인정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